홍콩이 무너지는 데 걸린 시간을 아십니까? 단 일 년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중국 반환 후 오십 년간 일국양제를 약속했지만 이천십구 년 시위가 일어나자 이천이십 년 국가보안법으로 모든 것을 짓밟았습니다. 지금 홍콩 거리에서는 중국 국가를 부르는 아이들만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에서도 똑같은 시나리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에스케이텔레콤 해킹으로 이천칠백만 국민정보 유출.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그 악성 코드가 삼 년 전부터 우리 통신망에 잠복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연입니까? 개별 사건들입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계획된 시나리오입니다. 오늘은 감정을 배제하고 팩트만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홍콩과 똑같은 패턴이 한국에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에게 정말 시간이 남아있는지 말입니다. 디지털 주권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 해킹 사건. 이천이십이 년 유월부터 삼 년간 비피에프도어 악성 코드가 잠복해 있었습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직후부터 말입니다. 스물세 개 서버 감염, 이십오 종의 악성 코드, 이천칠백만 국민의 유심 정보 탈취. 사용된 비피에프도어는 중국 국가지원 해킹그룹 레드맨션이 주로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대만 보안업체 팀티파이브는 명확히 밝혔습니다. 중국 연계 해킹그룹이 이반티 브이피엔 취약점을 악용해 한국을 포함한 십이 개국을 동시 공격했다고. 그런데 정부 대응은 어땠습니까? 조사 중이라는 말만 팔 개월째 반복하고 있습니다. 해킹 주체도 정확한 피해 규모도 여전히 미궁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것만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 레드줄리엣 캠페인으로 불리는 대규모 사이버 공격. 중국 해커가 설날 연휴를 노려 우리 웹사이트 구십 개를 해킹하고 추가 공격을 예고했습니다. 제주농업기술센터부터 어린이집 관리 시스템까지 아무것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국가기밀이 돈에 팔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국군정보사령부 소속 군무원이 일억 육천만 원에 매수되어 대북 첩보 요원들의 신상정보를 중국 조선족 해커 집단에게 넘겼습니다. 사십 년간 구축한 첩보망이 하루아침에 붕괴했습니다. 복구하는 데 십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십 년 동안 우리는 눈과 귀가 막힌 상태로 북한과 마주해야 합니다. 양구 현역병은 공개 채팅방에서 포섭되어 을지 프리덤 가디언 훈련 계획을 유출했습니다. 손목시계형 몰래카메라까지 제공받았습니다.
지난달 십 일부터 십일 일간 이어진 한미 연합연습. 한미가 유사시를 가정한 극비 작전 계획을 시뮬레이션 해보고 각종 훈련을 반복하며 여러 첨단 장비들을 동원했습니다. 그런데 이와 관련된 군 내부 자료가 중국 측에 넘어갔고 연루된 중국인 한 명과 현역 군인 한 명이 군사기밀보호법 위반 혐의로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것 이외에도 수없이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입니다. 왜 한국 정부는 제대로 된 간첩법을 시행하지 않습니까? 현재 우리나라 간첩법은 천구백사십팔 년 제정된 국가보안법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칠십오 년 전 법으로 이십일 세기 사이버 간첩 활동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러시아의 이천십육 년 대선 개입 의혹이 불거진 이후 에프에이알에이 법의 엄격한 집행이 시작되었습니다. 호주는 이천십팔 년 외국 간섭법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일본도 이천이십오 년부터 경제안보법을 본격 시행합니다. 그런데 한국은 여전히 칠십오 년 전 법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중국과의 관계를 고려해야 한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이미 우리 사회 깊숙이 뿌리내린 소프트 파워 침투를 보십시오. 전국 대학가에 설치된 공자학원들, 표면적으로는 중국어와 문화를 가르치는 교육기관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충격적입니다. 이천십팔 년 미국 에프비아이 국장 크리스토퍼 레이가 상원정보위원회에서 공식 증언했습니다. 공자학원이 중국 공산당 사상선전과 스파이 활동에 이용돼 수사 대상이 됐다고 말입니다. 간첩과 협력자를 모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소프트파워 이론 창시자인 조세프 나이 하버드대 교수마저 공자학원이 학문의 자유를 침해하고 정보전을 펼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가 퇴출에 나섰습니다. 미국은 이천십칠 년 백십팔 곳에서 이천이십이 년 일곱 곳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 폐쇄했습니다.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연말까지 모든 공자학원을 폐쇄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스웨덴 스톡홀름 대학이 유럽 최초로 폐쇄했고 캐나다 맥매스터 대학은 서방 최초로 퇴출했습니다. 일본도 와세다대 등 열네 개 대학 공자학원 실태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어떻습니까? 세계가 퇴출할 때 한국은 오히려 늘리고 있습니다. 이천사 년 세계 최초 공자학원을 서울에 설치한 이후 현재 스물네 개가 운영 중입니다. 아시아에서 가장 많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실제 활동입니다. 이천십구 년 호남의 한 대학 공자학원에서는 강사와 유학생들을 모아놓고 중국 열병식 영상을 시청하며 중국 공산당을 찬양했습니다. 육이오 전쟁을 북침 전쟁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천안문 사건, 티베트, 위구르 문제는 토론 금지입니다. 캐나다에서는 대만 문제 토론 금지를 학생들이 직접 신고해서 폐쇄됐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어학원입니까? 더 심각한 것은 부동산 잠식입니다. 국토부 발표에 따르면 외국인 소유주택 십만 이백십육 가구 중 오십육 점 이 퍼센트인 오만 육천삼백일 가구가 중국인 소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사월에만 외국인 부동산 매매 사천백육십구 건 중 중국인이 이천칠백구십일 건으로 육십육 점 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경기도에서는 외국인 부동산 매수의 칠십육 점 팔 퍼센트가 중국인입니다. 이것이 단순한 투자일까요? 홍콩에서도 처음엔 중국인들의 부동산 투자가 늘어났습니다. 경제 발전에 도움된다고 환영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중국은 상호주의를 지키고 있습니까? 한국인이 중국에서 부동산을 자유롭게 살 수 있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정부는 외국인 투자 활성화라는 명목으로 문을 활짝 열어두고 있습니다. 이제 정치권까지 침투가 완성되고 있습니다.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그들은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가 정의하는 국민입니까? 아닙니까? 지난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 외국인 유권자 십이만 칠천여 명 중 칠십팔 점 칠 퍼센트가 중국인이었습니다.
정치권 전반에서 중국에 대한 안일한 대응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경제 협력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다. 너무 자극하면 안 된다는 논리가 지배적입니다. 지방선거구에서는 중국어로 선거 유세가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중국계 유권자들을 의식한 정치적 계산이 노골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지방선거 외국인 투표권자 십이만 칠천육백이십삼 명 중 팔십 퍼센트가 중국인입니다. 육 개월 사이에 오천 명이 추가로 늘어났습니다. 현재 외국인은 영주권 취득 후 단 삼 년만 거주하면 지방선거 투표권이 주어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김미애 국민의힘 의원이 이를 십 년으로 늘리는 법안을 발의했지만 아직 통과되지 않았습니다. 이들이 선거에 미치는 영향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지방선거에서 몇백 표 차이로 당락이 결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십이만 명의 조직화된 표는 충분히 선거 결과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 서해에서는 더욱 노골적인 영토 침탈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설란 일 호, 이 호, 높이 칠십일 미터의 거대한 철골 구조물들. 양식장이라고 하지만 남중국해에서 써먹은 그 수법과 똑같습니다. 처음엔 어업시설, 그 다음엔 연구소, 마지막엔 군사기지. 남중국해 일곱 개 암초가 이렇게 중국 미사일 기지가 됐습니다. 이천십 년 중국이 서해를 자국 내해라고 선언했을 때 우리는 제대로 항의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기정사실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뭘 했습니까? 서해 구조물 제거 예산을 국회에서 깎았습니다. 너무 자극적이라는 이유로 우리 영토가 잠식당하는데 자극적이면 안 된다고 합니다. 홍콩 사람들도 마지막 순간까지 설마 이럴 줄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송환법 반대 시위 때까지만 해도 홍콩 사람들은 일국양제 오십 년 약속이 있으니 괜찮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국가보안법 한 방으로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천십구 년 홍콩과 똑같은 상황에 있습니다. 삼 년간 우리 통신망에 잠복한 악성 코드, 칠십오 년 된 낡은 법으로 대응하는 정부, 전국 대학가에 퍼진 공자학원들, 국토의 절반 이상을 사들이는 중국 자본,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십이만 명의 외국인 투표권자.
共同民主党李在明总统候选人的东北大的老板，下午好，下午好。
이 모든 것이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환상이 아니라 현실 직시입니다. 홍콩의 전철을 밟지 않으려면 지금 당장 행동해야 합니다. 간첩법 현대화, 공자학원 실태조사, 외국인 부동산 투자 제한, 지방선거, 투표권 기준 강화, 더 늦기 전에 해야 할 일들입니다. 이 영상을 본 여러분이 각성한 시민들입니다. 주변에 알리고, 공유하고, 목소리를 내십시오. 홍콩의 오늘이 우리의 내일이 되지 않도록.